예. 씨에스윈드요.
씨에스윈드
예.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43,000원에 50%인데요.
43,000원에 50%요.
예.
그래요. 이거 최근에 매수하신 지 오래 안 되신 것 같은데요. 그죠?
예, 예.
이 종목을 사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 풍력적으로 해서 뭐 좀 좋을까 싶어서 샀는데,
네. <laughs> 좋을까 싶다라는 게 이제 좋을까라는 생각이 드셨다는 게 뭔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좋아지?
예, 단가도 많이 내려오고,
많이 빠져가지고.
예,
근데 지금은 풍력주들은 조금 힘들어요. 제가 볼 때 좀 힘들 것 같아요, 앞으로. 왜냐면 이 풍력과 태양광, 이 그 사업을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 사업이라고 하죠. 그죠?
예,
그런데 신재생 에너지 사업은 이제 사실 어찌 보면은 수익성은 되게 떨어지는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는 선에서 우리가 이제 에너지를 만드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풍력 에너지를 생산하는 것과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화력, 이제 뭐 석탄을 떼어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이것과 비교해 봤을 때 어느 게 발전 효율성이 더 높을까요? 석탄 에너지를 쓰는 게 훨씬 더 발전의 그 효율성이 더 높아요. 그리고 원전은 더 높겠죠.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런 이제 그 산업은 환경 오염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보통 나라 이제 다 각국에서는 친환경 에너지 산업을 많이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그 다음에 또 투자를 많이 해왔는데, 근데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됐고 그 다음에 지금 트럼프 정권이 시작됐죠.
예,
그러면서 지금은 친환경 에너지 쪽보다는 오히려 환경 오염을 시키는 석탄, 석유 이런 에너지 쪽을 더 많이 선호를 하고 이제 이걸 계속 쓰기를 권장하고 있단 말이죠.
예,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 미국에서 이렇게 가면 다른 나라들도 당연히 효율성을 따져서 그냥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분위기 자체가. 그럼 당연히 이제 이쪽은 조금 이제 소외가 되겠죠. 그러니까 주가가 빠진 이유도 그렇고 앞으로도 제가 볼 때는 이제 지금 이 가격보다는 더 많이 하락이 나온 뒤에 그리고 나서 올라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씨에스윈드도 지금은 이제 여기가 저점이 바닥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손절가를 좀 잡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37,000원을 손절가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매수 가격이 지금 단가하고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 가격은 아니에요. 반등이 나오면 43,000원 매수가죠. 비중도 되게 많아요, 지금.
예.
그래서 매수가 회복이 되면 빠르게 저는 정리하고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고요. 그리고 혹시나 비중이 일단 많기 때문에 아래쪽으로는 37,000원 가격, 이 가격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더 많이 밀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격을 일단 손절가로 지키고 그렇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